말씀 제목 따라해 보겠습니다. 시대에 맞는 네 가지 복음은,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이라는 말은 good news, 곧 복된 소식을 의미합니다. 이 복음이 성경에 네 가지로 나와 있는 것을 아십니까? 많은 신자들은 복음이 너무 귀에 익숙하기 때문에 성경에 복음이 네 가지로 나와 있다는 것을 모릅니다. 그래서 그냥 다 같은 것으로 아는 것입니다. 이것은 말씀을 가르치는 목사님들이 자세히 복음을 알려주지 않은 원인이 가장 큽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는 복음을 바르게 가르치는 목사님을 만나는 것이 큰 복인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시대에 맞는 네 가지 복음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저도 이제야 시대에 맞는 네 가지 복음이 정립이 되었기 때문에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네 가지 복음이란 첫 번째 왕국 복음과 두 번째 은혜의 복음과 세 번째 영광의 복음과 네 번째 영원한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각 시대에 맞는 복음이기에 이 복음을 바르게 알아야 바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마지막 시대에는 어떤 복음을 전해야 할까요? 왕국 복음과 영광의 복음입니다. 물론 불신자들에게는 은혜의 복음을 전해야겠지요. 이렇게 상대와 시대에 따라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는 아주 큰 특권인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초등학생에게는 초등학교 교육을, 중학생에게는 중학교 교육을, 고등학생에게는 고등학교 교육을, 대학생에게는 대학교 교육을 시켜야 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만약에 초등학생에게 대학교 교육을 시킨다거나 대학생에게 초등학교 교육을 시킨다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도 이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52절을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하늘나라를 위하여 훈련을 받은 율법학자는 누구나 자기 곳간에서 새 것과 낡은 것을 꺼내는 집주인과 같다. 아멘. 여기서 말하는 하늘나라도 the Kingdom of Heaven인 천년왕국입니다. 그래서 천년왕국을 위하여 훈련을 받은 율법학자는 누구나 자기 곳간에서 새 것과 낡은 것을 꺼내는 집주인과 같은 것입니다.
천년왕국을 위하여 훈련을 받은 율법학자가 누구입니까? 천년왕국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주님께 직접 배워서 그대로 신자들에게 가르치는 목사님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인 구약과 신약이 자신의 생명이 되어 있기에 집주인같이 마음껏 새 것인 복음과 낡은 것인 율법을 꺼내 신자들을 양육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자격을 갖춘 목사님만이 결국에는 왕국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왕국 복음을 들어보지 못했다면 아직 이런 자격을 갖춘 목사님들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작 들어봤자 은혜의 복음만을 들었던 것입니다. 저도 10년 전까지 전한 복음이 은혜의 복음이었습니다. 그리스도 도의 초보인 초등학문만 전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제가 잘 성장하지 못하여 천년왕국을 위하여 훈련을 받은 율법학자가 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너무 감사하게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은 왕국 복음과 영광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 제게는 큰 영광입니다. 왕국 복음이 무엇입니까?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셔서 만왕의 왕으로 1000년 동안 통치하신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이 말씀을 오해해서 많은 분들이 은혜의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주님이 재림하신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들이 말하는 재림은 공중강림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 은혜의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지 않았기 때문에 주님이 오실 때가 멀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여기서 말하는 천국 복음이 은혜의 복음입니까? 분명히 천국 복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천국 복음이 바로 왕국 복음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을 한글 킹제임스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왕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런 후에야 끝이 오리라. 아멘. 이 왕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했습니까? 주님이 공중으로 강림하신다고 했습니까? 아니면 끝이 온다고 했습니까? 분명히 끝이 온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끝이 무엇입니까? 주님이 지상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심판하고 자신의 왕국을 세우시는 것입니다. 이 왕국이 바로 천년왕국입니다.
이 왕국 복음은 이기는 자들의 휴거 후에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입맞은 14만 4천 명과 두 증인인 하나님의 종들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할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지상으로 재림하십니다. 공중으로 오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에 분명히 은혜의 복음이 아니라 이 왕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런 후에야 끝이 오리라고 한 것입니다. 문제는 왕국 복음과 은혜의 복음의 차이를 모르기 때문에 이 왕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런 후에야 끝이 오리라고 한 말씀을 임의대로 이 은혜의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런 후에야 끝이 오리라고 병기한 것입니다. 왕국 복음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셔서 만왕의 왕으로 1000년 동안 통치하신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이 왕국 복음을 먼저 세례 요한과 예수님과 제자들이 전한 사실을 아십니까? 마태복음 3장 1절 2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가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아멘. 여기서 말하는 천국도 the Kingdom of Heaven인 천년왕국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천국이라고 번역한 모든 것이 다 천년왕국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마귀가 천년왕국을 가리기 위해 천년왕국을 다 천국으로 번역하게 했기 때문에 많은 신자들이 천년왕국을 모르고 죽은 다음에 가는 천국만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년왕국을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천년왕국에 들어갈 신자가 없는 것입니다. 사실 왕국복음은 대학생이 받는 대학 수업과 같기 때문에 초등학생과 중학생은 전혀 모르고 고등학생은 조금 압니다. 들어는 봤다는 말입니다. 세례 요한이 선포한 왕국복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가 오셔서 구약의 하나님이 선조들에게 약속하신 천년왕국을 이스라엘에게 주실 것인데 이 천년왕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당시에 유대인들은 천년왕국을 주실 구약에서 예언한 메시아를 학수고대하고 있었기 때문에 요한에게 나아가 회개하고 죄를 씻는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천국도 the Kingdom of Heaven인 천년왕국입니다. 예수님도 유대인들에게 왕국 복음을 전하신 사실을 믿습니까? 예수님조차도 유대인들에게 왕국 복음을 전했단 말이에요. 회개하라, 천년왕국이 가까웠느니라. 근데 이걸 다 천국으로 바꿔버렸잖아요. 죽은 다음에 가는 그 나라로 안단 말이에요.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에 그 많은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기를 원했단 말이에요. 메시아가 와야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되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 나라를 이사야나 다른 그 선지서에서 얼마나 많이 얘기를 했어요. 100살에 죽는 자를 저주받은 자라 그래요. 100살이 어린아이라 그런단 말이에요. 왜? 1000살까지 사니까는요. 그러니까 독사굴에 손을 넣어도 물지 않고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이런 일들이 천년왕국이 일어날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이루기 위해서 메시아가 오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메시아를 기다렸다는 걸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10장 5절로 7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12를 내어 보내시며 명하여 가라사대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차라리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다 같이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웠다 하고. 아멘. 제자들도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 왕국 복음을 전한 사실을 믿습니까? 왕국 복음은 원래 이스라엘에게 주신 복음입니다. 그래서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유대인들이 이 왕국 복음을 거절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기 때문에 이 왕국 복음은 마지막 때가 될 때까지 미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셔서 교회 시대가 시작된 후에는 왕국 복음이 아닌 은혜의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제 왕국 복음이 또다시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는 것입니까? 바로 마지막 때입니다. 즉 주님이 공중으로 강림하시기 직전과 주님이 공중으로 강림하셔서 이기는 자들이 휴거된 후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주님이 공중으로 강림하시기 직전에 전파되는 왕국복음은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지는 않습니다. 주님이 공중으로 강림하시기 직전에 전파되는 왕국복음은 오직 주님이 공중으로 강림하실 때 첫 열매로 휴거되고 7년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한 후에 이 땅에 내려와 주님과 함께 1000년 동안 왕 노릇할 이기는 자들에게만 전파될 뿐입니다.
왜 예수님이 이 왕국 복음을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차라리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 전파하게 하셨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왕국 복음을 들을 수 있는 대상이 이스라엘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이방인인 저와 여러분은 왕국 복음을 듣는 것입니까? 에베소서 2장 11절로 19절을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지난날에 육신으로는 이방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사람이라고 뽐내는 이른바 할례자들에게 여러분은 무할례자들이라고 불리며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었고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제외되어서 약속의 언약과 무관한 외인으로서 세상에서 아무 소망이 없이 하나님도 없이 살았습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하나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분의 피로 하나님께 가까워졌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 사이를 가르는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셔서 원수된 것을 없애시고
여러 가지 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습니다. 그분은 이 둘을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들어서 평화를 이루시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시키셨습니다.
그분은 오셔서 멀리 떨어져 있는 여러분에게 평화를 전하셨으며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평화를 전하셨습니다.
이방 사람과 유대 사람 양쪽 모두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다 같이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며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드신 사실을 믿습니까? 주님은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 사이를 가르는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셔서 원수된 것을 없애시고 여러 가지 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습니다. 주님은 이 둘을 자기 안에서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들어서 평화를 이루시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시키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인 저와 여러분은, 즉 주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은 유대 사람과 하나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왕국 복음을 들을 수 있는 대상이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왕국 복음을 들을 수 있는 대상이 되었다는 것이 바로 주님이 공중으로 강림하실 때 첫 열매로 휴거되고 7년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한 후에 이 땅에 내려와 주님과 함께 1000년 동안 왕 노릇할 이기는 자들인 것을 증명한다는 사실을 믿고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왕국 복음을 듣는 사람들은 휴거돼서 이 땅에서 1000년 동안 왕 노릇할 사람만 왕국 복음을 듣고 준비할 수 있단 말이에요. 아니, 대학교를 가기 위해서는 고등학교 수업을 들어야지 대학교를 갈 수 있잖아요. 아니, 고등학생이 중학교, 초등학교 것만 배우고 있어요. 그럼 대학교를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주님 오실 때 휴거되고 이 땅에 내려와 1000년 동안 왕 노릇 할 사람들은 바로 왕국 복음이 들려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왕국 복음이 지금 들리고 계십니까? 그리고 영광의 복음이 여러분에게 들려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 복음을 배우지 않고는 못 들어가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왕국 복음을 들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기쁜 일이냔 말이에요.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왕국 복음이 또다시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는 것은 주님이 공중으로 강림하셔서 이기는 자들이 휴거된 후입니다. 이때부터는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입맞은 14만 4천 명과 두 증인인 하나님의 종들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왕국 복음은 주님이 오시기 직전에 듣는 사람들이 있고 나머지 이제 남겨진 사람들은 뭐예요? 그때부터 왕국 복음 듣는단 말이에요. 주님이 이제 곧 재림하셔서 그분이 다스리는 천년왕국이 올 겁니다. 그러니까 손이나 이마에 표 받으면 안 됩니다. 이거 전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유대인들 중에서 14만 4천 명과 두 증인을 하나님이 택하셔서 이 복음을 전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휴거된 다음엔 이 땅에는 은혜 복음 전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왕국 복음만 전한단 말이에요. 왜? 주님이 곧 오시니까는요. 회개하라, 천년왕국이 가까웠느니라, 이걸 외치게 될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미리 휴거될 사람들은 이 왕국 복음이 들려야 되는 것이란 말이에요. 왜요? 왕국 복음을 듣고 준비를 해야지 휴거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휴거된다는 걸 믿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복음인 은혜의 복음은 무엇입니까? 사도행전 20장 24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전한 복음이 바로 은혜의 복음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복된 소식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죄사함과 의롭다함과 구원과 생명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로마서 4장 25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이 두 번째 복음인 은혜의 복음을 전할 때 믿고 예수님을 자신의 구세주로 영접하기만 하면 구원과 생명을 얻습니다. 그래서 불신자들에게는 은혜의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은혜의 복음을 통해 구원과 생명을 얻은 신자들에게는 어떤 복음을 전해야 합니까? 계속해서 은혜의 복음만 전하면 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중고등학생한테 언제까지 초등학교 교육만 시키겠습니까? 그래서 세 번째 복음인 영광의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광의 복음이 무엇입니까? 고린도후서 4장 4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아멘. 디모데전서 1장 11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좇음이니라. 아멘. 영광의 복음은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승천하심을 통해 영광을 얻으시고 영화롭게 되심으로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휴거되게 하시고 천년왕국에 들어가게 하시는 영광을 가져다 주실 주님에 대한 복음입니다. 히브리서 2장 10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물이 인하고 만물이 말미암은 자에게는 많은 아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저희 구원의 주를 고난으로 말미암아 온전케 하심이 합당하도다. 아멘. 많은 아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휴거와 천년왕국입니다. 이 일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 구원의 주이신 예수님이 고난으로 말미암아 온전케 되신 사실을 믿습니까? 구원의 주이신 예수님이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경험하심으로 생명을 주시는 영이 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과 생명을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원과 생명을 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많은 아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인 휴거와 천년왕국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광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영광의 복음을 가리게 하기 위해 사탄이 얼마나 신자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려고 발광을 하는지 아십니까? 특히 무천년설과 후천년설을 믿는 신자들에게는 어찌하든지 휴거와 천년왕국을 알지 못하게 미혹하는 것입니다. 왜요? 영광의 복음을 알고 휴거되는 신자는 사탄의 머리를 짓밟을 이기는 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찌하든지 영광의 복음만은 듣지 못하도록 훼방하는 것입니다. 그 훼방 중에 하나가 은혜의 복음만 듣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영광의 복음인 휴거와 천년왕국이 귀에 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게 오랫동안 교회 다니고 신앙이 좋다고 칭송을 받는 신자들이 휴거와 천년왕국을 모르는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 세상 신인 사탄이 이 영광의 복음을 듣지 못하게 훼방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망하는 것입니다. 휴거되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휴거되지 못하는 망하는 신자들에게는 영광의 복음이 가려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신인 사탄이 이 영광의 복음을 믿지 못하도록 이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3절 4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만일 우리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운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아멘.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를 받은 신자 중에도 영광의 복음인 휴거와 천년왕국을 거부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저 주님의 마음으로 살면 되지 무슨 휴거와 천년왕국이냐는 것입니다. 제발 혼의 구원인 성령 세례를 받은 분들은 영광의 복음을 마음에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네 번째 복음인 영원한 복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 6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아멘. 최근에 마지막 때에는 영원한 복음을 들어야 휴거가 된다고 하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원한 복음을 듣는 신자들은 휴거되지 못하고 이 땅에 남겨져 7년 대환란을 견뎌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영원한 복음이 무엇입니까? 7년 대환란 중 일곱인 재앙과 일곱 나팔 재앙이 끝난 후 일곱 대접 재앙이 오기 전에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면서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하는 복음입니다. 그 내용이 바로 이 말씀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 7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아멘. 영원한 복음은 사람이 아닌 천사가 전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영원한 복음의 내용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는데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해야 하는 것입니까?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무서운 선생님께 책상 위에 무릎을 꿇고 손을 들고 있는 벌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무릎은 쑤시지 양손은 후달리지 아주 죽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수업 마치는 종이 울린 것입니다. 그러니 이 종소리가 얼마나 기쁘게 들리겠습니까? 이제 벌은 끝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환난 중에 믿음을 지키고 계명을 지키는 이스라엘과 남겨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다는 영원한 복음은 기쁜 소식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환난 중에 믿음을 지키고 계명을 지키는 이스라엘과 남겨진 믿는 자들이 당하는 극심한 고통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와 그의 추종자들의 멸망으로 끝이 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영원한 복음은 환난 중에 믿음을 지키고 계명을 지키는 이스라엘과 남겨진 믿는 자들에게 구원자가 아닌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창조주를 경배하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남은 자들도 양과 염소의 심판을 통해 새로 창조된 새 하늘과 새 땅인 천년왕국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에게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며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경배하라는 말씀이 바로 영원한 복음인 것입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을 통해 시대에 맞는 네 가지 복음을 잘 이해하셨습니까? 이 네 가지 복음을 잘 분별하지 못하면 혼란과 잘못된 가르침을 통해 주님이 공중으로 오시는 날을 준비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휴거되지 못하고 천년왕국에 들어가지 못함으로 7년 대환란을 겪는 것입니다. 온 영과 혼과 몸의 구원인 전인구원을 얻은 시온의 성도님들은 이 네 가지 복음을 통해 주님의 인내의 말씀을 지킴으로 주님도 여러분을 지키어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를 휴거를 통해 모면하시고 천년왕국에서 천년 동안 왕노릇하다가 영원한 아버지의 나라인 천국에 들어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시대에 맞는 네 가지의 복음이 여러분들에게 이제는 다 실제가 될 것이란 말이에요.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은혜의 복음 듣는 것이 아닙니다. 왕국 복음을 듣고 영광의 복음을 듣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이 땅에 혹여 남는 사람들은 뭐예요? 영원한 복음 듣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영원한 복음을 들어야지 들림받는 자는, 난 이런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란 거예요. 야, 또 이 미혹이 시작됐구나. 그러니까 영원한 복음을 알아야지 휴거가 된다는 거예요. 영원한 복음은 천사들을 통해 7년 대환란 때 들리는 것이란 말이에요. 왜요? 이제 조금만 참으라는 거예요. 주님의 심판의 때가 왔다는 거예요. 조금만 견디면 주님이 오셔서 이 모든 걸 끝내주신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게 뭐예요? 영원한 복음이란 말이에요. 이 복음은 우리하고는 상관이 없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은 지금 은혜의 복음을 통하여 지금 전인구원의 믿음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예요? 왕국 복음을 듣게 하셨잖아요. 그런 다음에 뭐예요? 영광의 복음을 듣게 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주님 오실 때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 휴거되고 이 땅에 내려와 1000년 동안 왕 노릇하다가 영원한 아버지의 나라에 가는 이 복음이 여러분의 복음이 된 것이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